쇼핑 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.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. 눈 크게 뜨고 보세요. 어디냐고요? 바로, 바로 여기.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. 오늘할인 5위입니다. 세련된 로열블루 디자인의 필립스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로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경험해보세요. 75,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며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필립스 순간 가열 전기포트 ADD4911WH 놀라운 50% 할인. 2L 대용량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원가 13만 9천원에서 6만 9천원으로 득템 찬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필립스 SkinIQ 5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S29분의 5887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뛰어난 기술력과 디자인의 면도기를 54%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필립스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이 놀라운 할인과 함께 당신을 기다려요. 간편하게 에스프레소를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. 44% 할인된 가격으로 최고의 커피 경험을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필립스 SkinIQ 9000 시리즈 전기면도기 S50분의 9985 크롬실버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37% 할인으로 26만 9천원의 부드럽고 깔끔한 면도를 경험하세요. 프리미엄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술로 당신의 아침을 더욱